선생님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왜 선생님한테만 이렇게 하는 거죠?
내 입을 틀어막아야 드레퓌스가 희생양이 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은 프랑스가 전쟁에 진 이유를 드레퓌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선생님은 그의 편을 들었다는 건. 독일군의 기밀 문서 넘겨 조국을 위험에 빠뜨린 악마, 유대인 그놈의 편을 들다니 이유는 너무나 간단해.
그놈의 돈 때문에, 성공 때문에 책이나 팔아먹는 파렴치한 장사꾼. 어떤 말도 어떤 논리도 통하지 않아. 광기에 서린 증오들.
기밀 문서에 적힌 글씨 드레퓌스 필체와 똑같다. 프랑스의 핏줄도 아닌 유대인 말 어떻게 믿어.
자극적인 제목 가짜뉴스 상술에 놀아나는 사람들.
증거 진술 넘쳐도 보고 싶은 대로 믿고 있어. 에밀 졸라를 찾아라. 거짓말쟁이 에밀, 블랙리스트 졸라, 조국을 위험에 빠뜨린 남자 에밀 졸라를 찾아라. 사기꾼 같은 에밀, 겁먹은 졸라, 죽은 듯 숨어있는 에밀 졸라를 찾아라. 똑바로 봐, 누가 진짜 범인인지. 진짜 범인은 드레퓌스가 아니라 에스테르지 소령이야.
위대한 프랑스 군인을 모욕하지 마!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봐. 진실을 숨기는 자가 죄인. 악마의 섬에 영원히 갇혀 반드시 죗값을 치러야 해. 아무리 찾고 찾아도
프랑스를 위해서라도
그에게 죄가 없어.
그놈은 죽어야 해. 마지막 경고야.
물러서지 않아.
정의는 우리 편, 드레퓌스는 유죄야.